어? 안녕하세요, 교수입니다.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드디어 입양에서 새로운 업데이트를 공개했다고 하기 때문인데요. 과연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올라왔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출발! 첫 번째 소식은 할로윈에 대한 소식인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트위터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입양하세요 공식 트위터에 들어와 줬고요. 새로운 영상이 공개됐다고 하는데 일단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밑으로 내려보면 짜잔, 바로 이 영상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영어로 돼 있으니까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호이? 어, 뭐야? 이거 입양 뉴스인데? 아니, 펭귄 기자를 따라한 건가? 오, 공룡알이 출시될 때 이런 식으로 타임머신이 작동을 했었죠. 어, 이건 새벽에만 볼 수 있던 모습이네요. 어, 지금 공룡알이 나온 지 일주일 정도가 됐는데 어, 역대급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어, 뭐야? 이건 팬아트인 건가? 아니, 울리먼 모습 엄청 귀엽다. 어, 할로윈 박드도 보이네요. 네, 영상 마지막에 굉장한 소식이 전해졌다고 하는데요. 짜잔! 어, 바로 입양하세요의 가을 업데이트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수영장이랑 놀이터도 바뀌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대규모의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아직 정확한 날짜는 나오지 않았지만 시월 말 정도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게다가 할로윈 업데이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하.
어, 두 번째 소식은 할로윈 펫에 대한 소식인데요. 어, 과연 어떤 내용인지 트위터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자, 이번에는 입양하세요 뉴스 트위터에 들어와 줬고요. 어, 가짜라는 얘기도 많았는데 공룡알의 등장을 맞추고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자, 여기서 밑으로 내려보면 짜잔! 어, 이런 식으로 할로윈 펫에 대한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이 그림을 눌러보면 짜잔! 어, 이거는 일종의 팬아트인 것 같은데 어, 입양하세요는 팬아트를 펫으로 만든 경우가 꽤 있죠. 어, 그래서 기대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머리가 세 개 달린 강아지가 있고요. 어, 유령 고양이랑 저 아래에 있는 건 뭐지? 어? 악마 염소인가? 다음 사진은 짜잔! 어, 다크 그리핀이랑 악마 곰이네요. 어, 이런 것도 나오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아하.
작년 할로윈 아이템이었던 쉐드랑 사탕총이 다시 나오는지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은 어떤 펫이나 아이템이 나왔으면 좋겠나요? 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은 꼭 티라노를 뽑겠어! 공룡 하나 구매해주고, 허이! 제발 티라노 나오게 해주세요! 우와! 어, 뭐지? 아니, 저 스테고사우루스잖아!
No! God, please, no! No!
자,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공룡알에 이어서 계속해서 재밌는 업데이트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